자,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. 테드입니다. 모바일 배그 깔짝깔짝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좀 희소식이 들려왔죠. 복귀 유저들을 위한 바로 론도라는 맵이 등장을 한다고 해서 구경하러 겸사겸사 들어왔습니다. 론도 지금 보면은 3월 6일날 정식 출시가 되는 것 같은데 대략 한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구경도 할 겁니다. 이게 뭐야? 론도 업데이트 사전 예약. 아, 아이템을 준다고? 휴대폰 번호로 인증하시면 될 것 같고, 야, 이게 중요하지. 자, 론도맵. 전통적인 미학과 현대적인 시각적인 특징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론도. 오케이, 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쪽에는 약간 조금 산이랑 사막이 좀 있는 것 같고 약간 좀 섞였나요? 에란겔이랑 미라마랑. 아, 여기 아래쪽에 동영상을 볼 수 있나 보다. 스테디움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인가요? 오, 야, 이거 진짜 미라마에 있는 거 거기 말고 이게 진짜 장충체육관. 이거 여기 들어가서 아이템 파밍도 하고 싸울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. 요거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. 두 번째는 테스트 트랙. 아니, 여기서 싸울 수가 있어? 누가 봐도 자동차로 승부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거 유튜버들이 많이 하겠구만. 다음은 팩토리. 야, 이거 진짜 공장 단지처럼 <laughs> 너무 잘 만들었다. 디테일이 어우 오지는데? 그리고 메일앤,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. 오, 요거는 약간 중간에 물도 좀 있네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유린. 와, 이거 뭐야, 완전 동양풍. 야, 이거 다 섞어놨다 지금 보니까. 그리고 자데나시티? 뭐야, 이거 강남 삼성동을 엿다 박아놨어. 와, 이거 진짜 감을 못 잡겠네. 여기 빌딩에 들어가서 파밍도 되고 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거겠죠 이거? 그리고 마지막에 린지양 강가 위에 떠있네요. 지금 보니까 항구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, 아래쪽에 그리고 론도 주요 기능. 동영상인가 보다. 시작 멀티 비행기? 아, 이렇게 비행기가 두 개의 동선으로 나와서 이제 랜덤 50명 50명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요? SMG JS9 이게 뭔지 보죠. 총인 것 같은데 되게 쪼꼬미 총이네. 아, 요런 느낌. 뭐 어쨌든 복귀 유저로서 지금 있는 총도 다 모르기 때문에 패스. 스턴 건? 와, 스턴 건 이거 맞으면 뭐 찌릿찌릿 짜라짜라 되는 거야? 아, 그러네. <laughs> 다리 후다르다 걸려. <laughs> 재밌겠는데 이거? 그리고 EMP? EMP? Wow. 와, 이거 전기차 도입돼서 전기차가 끊기고, 아, 전력과 관련된 모든 것이 지금 안 된다라는 뜻이죠. 근데 총은 왜 안 되지? 이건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켓! 마켓도 못 참지. 이거 뭐야? 아, 여기 이렇게 전시돼 있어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확인했습니다. 오, 기대가 되는구만. 그래서 지금 모배 들어가신 다음에 아래쪽에 눌러보시면은 뭐 사전 예약 이런 것도 있으니까 보상 챙기시고 사전 예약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법정님들, 저 저거 살짝 좀 서운합니다. 아, 이제 뭐 귀뜸이라 해주지. 나 이거 돈 많이 써가지고 이거 뽑았더만 지금 뭐 신상 스킨 나왔다고. 길트인가 이거 뭐 또 새로운 거 나왔어. 아, 나 진짜 무조건 신상 뽑는 사람인데 진짜 큰일 났네. 지금 2000 UC밖에 없는데 이거 지금 이건 뭐야?
아, 얘는 또 칼을 타고 다녀? 저 지금 양탄자 타고 다니거든요. 그리고 뒤에 이거 가방이야? 호리병 같은 거? 가방인 것 같은데? 확인? 이건 뭐야? 푸른 서리보석? 아, 이거를 받아야지 교환할 수 있는 건가? 자, 그럼 일단 들어온 김에 빠꾸는 없다. 몇 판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고. 저 조각나, 나온 것 같은데? 잠깐만. 이거 나온 거 아닌가요? 나 약간 뽑기운이 좋아 옛날부터. 한 번 더. 그래도 못해도 한 두세 개 나와주면 이러면 꽝이지? 한 번 더. Let's go! 또 꽝? 아니 무슨 근데 홀로그램이 무슨 저게 있냐? 스킨이 있냐? 마지막 라스트 하나 나오겠지. 까비요. 이거 뭐야? 화염병 스킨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. 뽑기는 망했습니다. 패스. 자, 그래서 론도도 나올 겸 이전에 안 해봤던 누사나 카라킨에서 좀 연습을 좀 하고 싶거든요. 근데 이전에 모배 영상에서 애들 댓글 보니까 거의 다 에란겔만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돌려보고 안 되면은 에란겔로 솔큐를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도 할 겸 가보죠. 어우, 잡혔다. 나이스. 휴, 가보자고. 야, 이 맵도 진짜 오랜만에 뛴다. 론도는 몇에 뛰는 거였지? 다른 데는 뭐 700 몇 얼마 뛴다고 하는데 양탄자 타고 let's go. 잘 모르니까 일단 갑니다. 한 마리 한 마리 확대. 아, 확인 확인 확인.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? 아, 모르겠다. 야, 밑에 가. Let's go. 아, 전혀 아니잖아 여기랑. 방법이 없다. 짤파 해야지 뭐. 이거 인생 뭐 있냐? 아이, 뭐 이거 쥐새끼 한 마리 안 보이네 이거. 어우씨, 맞아? 확인 확인 확인. 나이스. 거기서 못 잡을 줄 알았지 내가. 친구 어딨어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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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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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나 죽어요. 어디 어디 봤어 봤다 봤어 너 봤어 너 봤어. 어디야? 봤어 너 봤어 봤어. 좀 쏜다. 어디야? 나이다. 후. 생각해보니까 이 총도 진짜 오랜만에. 아, 이 사운드가 좋다. 요걸로 가자. 보급 오케이 확인. Let's go. 발소리 나 방금 들었어. 나이스. 누가 친구가 있어. 사운드 확인. 맵 좁아지니까 슬슬 애들 보이는구만. 확인 확인 확인. 이거 살짝 누워서 쏴도 되겠는데? 나이스! 지렸고. 아, 이 맛이지. 아, 잡을 거야? 좋았고요. 넥스트. 슬슬 애들 나올 텐데. 이거 뭐야, 사람이야 이거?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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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총소리 괜히 냈나? 아, 살짝 쫄리는데. 아, 어디 있는데? 아, 진짜. 확인. 나이스! 라스트였구나. 오케이, 몸풀기는 나쁘지 않아. 아, 맞다. 보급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아, 좀 머네. 8명. 아, 확인 확인 확인. 살짝 걸렸죠? 아, 더럽게 못 맞춰 진짜. <laughs> 아, 연습 다시 해야겠다. 나 그냥 큰일 났네 이거 진짜.
아이, 맞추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. 옛날 느낌이 와, 맞추기 진짜 어렵네. 옛날 느낌은 좀 다른데? 기분 탓인가? 아우, 진짜 더럽게 다 도망가네 진짜. 딱 걸렸다 이제. 나이스! 보급 내 건데 누가 먹으래, 어? 아주 그냥 또 다 먹어버렸네. 아, 나 진짜 속상하다, 속상해 진짜. 씨. 어? 뭐야, 쌍란? 쌍란 좀 못 참거든요. 근데 6명밖에 안 남았네. 쌍란 맞지 이거? 쌍란 맞네.
Marked an airdrop.
아, 그로자 좀 힘들어 지금. 뭐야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쌍란 떨어졌으니까 그래도 체크라도 해야지. 뭐냐? 판처파우스트? 어차피 총 하나는 쓸 게 없기 때문에 판처로 가고. Checking checking checking. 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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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. 1대1이야. 가야겠구만. 아, 확인 확인 확인. 쌀국수 뚝배기. 이게 맞네. 와, 씨. 재능 있다. 판처파우스트. <laughs> 좋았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몸풀기로 살짝쿵 좀 해봤고 론도 나오면 좀 야무지게 달려볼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, 티어 좀 되시는 유저분들이 있다면 친추 주시면은 제가 해서 아마 라이브도 할 것 같은데 라이브에서도 미리 친추를 주시면은 초대해서 같이 게임도 좀 뛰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패스!